주님께서 신령과 진정으로 금요 기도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렇게 예물까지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이승호 선교사를 주님의 뜻대로 행하여 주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선교사님에게 은혜와 사랑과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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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열방 전파 교회 위에 세계 선교 복지 신문 방송 위에 지구촌에 있는 많은 교회들 위에 교회 위에 선교사들 위에 목사님과 성도님들 위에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와 목사님과 성도들 위해 또 특별히 열방 전파 교회와 세계 선교 복지 신문 방송 위에 우리 지국장들 머리머리 위에 지국장에서 섬기는 교회들 위에 성도님들 위에 오늘 참석한 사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그치지 않고 날로 날로 있을지어다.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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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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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